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미국의 이란 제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싶습니다. 한국으로부터 10,000여 킬로 이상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일어나는 일에 우리가 왜 신경을 써야 되나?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란은 우리가 이란 석유의 10%를 한국이 수입하고 있어요. 주로 SK하고 현대 오일뱅크가 하고 있습니다만 SK가 주 수입처입니다. 2006년부터 시작해서 2006년 7월 31일이 1회 제1번의 첫 번째의 유엔의 대이란 제재, 대이란 유엔 결의를 채택한 게 2016년 7월 31일이에요. 내용은 우라늄 농축하지 말고 고농축 우라늄 하지 말고 또 재처리 시설도 없애라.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말 안 들으니까 불과 4개월 있다가 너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해외 자산 동결하겠다. 점점 수위를 높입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동결하겠다는 시간을 또 더 늦추는 그런 제재를 또 하고, 어쨌든 간에 2012년 6월 달까지 8차례의 이란 제재를 계속 연장해왔습니다. 연장을 해왔음에도 이란이 실질적으로 유엔이 기대하는 만큼 수준의 협조도 되지 않고, 또 이란 경제가 너무 나빠지면서 실질적으로 그것이 대테러를 지원하는 쪽으로 기울어지니까 미국의 대중동 정책에도 부담이 가고, 어쨌든 유엔 상임이사국 5개국과 독일까지 플러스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이란에게 압박을 가하는 것보다는 좀 더 생산적이고 긍정적인 방법을 찾아보자 한 것이 소위 말하는 포괄적 행동 계획을 이 7개국, 상임이사국 5개국 플러스 독일 플러스 이란이 만듭니다. 골자는 이겁니다. 2015년 7월 30일 만든 이 내용의 골자는 15년간 일몰 조항을 줄 테니까, 15년 기간을 줄 테니까 이때까지 너희들이 핵개발도 하지 않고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핵이나 미사일을 중단하고 폐기하는 쪽으로 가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일몰 조항이에요. 근데 오바마는 굉장히 행복하게 만들었는데 트럼프가 들어와서 작년에 북한 핵 문제가 터지는 거 보면서 트럼프의 신경이 아주 날카로워진 거예요. 아, 이란과 합의한 일몰 조항, 이거는 뒤집어 얘기하면 이란에게 시간이 지나면 너희들이 다시 핵개발을 해도 된다, 핵활동을 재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도 있겠구나. 따라서 트럼프의 생각은 일몰 조항과는 나는 만족할 수 없다. 일몰 조항으로 되어 있는 이 현재의 2015년 7월 31일 이후에 현재로 유지되고 있는 핵 합의는 파기하고 새로 핵 합의를 만들자라고 제안했는데, 미국을 제외한 6개국, 상임이사국 4개국 독일, 이란은 우리 잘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딴지를 겁니까? 그게 협조할 수 없습니다. 이란 핵개발도 안 하고 등등등 잘하고 있는데, 물론 이 2015년 7월 31일 이 포괄적 행동계획을 만들면서 이란이 우리가 핵개발 안 할 테니까 그 대신에 이때까지 묶어뒀던 이란 경제 제재를 좀 풀어달라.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 크기에 비해서 이란의 경제 제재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두 가지 차이점에서. 북한은 국가 총생산이 뭐 시프리라든가 이 세계 전략문제연구소 여러 곳에서 ISS, 미국의 ISS라든가 이런 데서 나오는 숫자가 다 다릅니다만은 대충 저는 한 50조로 봐요. 대부분이 많은 숫자가 40조인데 저는 40조 넘고 50조로 보는데 이란은 1000조입니다. 경제 크기가 20배가 넘어요. 두 번째, 북한은 무역 가지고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어쨌든 우리끼리의 사회주의로 그것이 뭐 장마당을 하거나 중국을 통해 밀무역을 하거나 어쨌든 노동력을 보내가지고 돈을 벌어오거나 말거나 어쨌든 무역이라는 체제가 북한 경제를 살리는 주 경제 시스템은 아니에요. 경제 구조는 아닙니다. 근데 이란은 석유 팔아가 사는 나라예요. 이란 수입원의 70%가 석유입니다. 70% 이상이 석유입니다. 근데 그걸 못 팔도록 지금 묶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들이 핵개발하고 엉뚱한 짓 안 하는, 그리고 핵을 폐기하는 식으로 협조를 해 간다면은 경제제재뿐만 아니라 석유 파는 것까지 허락해 주겠다. 이것이 합의였어요. 이게 포괄적 공동행동, 포괄적이에요.
였는데 미국이 이와 같은 조건을 냅니다. 보니까 기름은 잘 팔아먹고 경제는 좋아졌는데 1년 사이에 이거 풀자 말자 2016년부터 바로 이 석유를 팔 수 있게 되자 말자 2016년과 17년에 걸쳐 1년 사이에 거의 경제 성장률이 12.5%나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막 생기고 그리고 잡이 생각만큼 많이 안 생기고 생활고가 일어나고 이래서 이란이 처음에 무역 제재가 해제되면은 엄청나게 좋아질 거라 기대한 만큼은 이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끌어오고 있는데 미국이 이런 제안을 내니까 이란 플러스 모든 국가들은 핵 합의 파기하는 건 동의할 수 없고 미국이 엉뚱한 소리 한다 하고 합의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5월 8일, 올해 5월 8일 이 합의에서 탈퇴를 선언합니다. 탈퇴를 선언하고는 탈퇴를 선언했으면 그때부터 바로 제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재 복원, 제재로 할 수 있는 제재를 풀어줬던 걸 다시 제재로 복원할 수 있는 유예기간이 90일이에요. 90일 동안 이란이 미국이 원하는 대로, 미국이 제안한 대로 이 핵 합의를 파기하고 새로운 안을 가지고 나오지 않는 한 미국은 바로 제재를 시작하는 겁니다. 제재를 옛날에 했던 2015년 7월 31일 이전까지 이루어져 왔던 제재로 다시 복원한 겁니다. 그래서 그게 5월 8일 이후에 30일 지나니까 8월 7일부터 1차 제재가 시작됐어요. 1차 제재에서는 내용이 금이라든가 귀금속이라든가 소프트웨어 거래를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국외에 있는 이란 계좌를 동결했어요. 그리고 이란 정부가 달러화 구매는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란의 리알화, 이란의 돈이 리알화입니다. 리알화 거래도 차단했습니다. 요 정도 선을 써 1차 제재를 했는데 2단계 제재가 역시 또 90일, 거기에서 다시 이란 제재 복원 유예기간 90일을 더 줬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으니까 11월 5일 내일 모레부터 2차 2단계 대이란 제재가 들어갑니다. 2단계 대이란 제재는 아주 심각합니다. 1단계하고 비교가 안 돼요. 이란 중앙은행과 금융거래를 하는 금융거래는 일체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떤 나라든지. 그리고 이란은 원유나 천연가스 수출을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주의 대상이다라고 지정한 사람에게 대해서는 지정한 개인과도 이란과는 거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금융거래도 전면 차단했습니다. 운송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재 때문에 실제로 2012년 유엔 제재 때까지, 예? 유엔 제재가 계속되고 있을 때에 우리는 기름을 이란으로부터 이란 생산의 10%를 한국이 사오는데 제재 때문에 사올 수 없어서 그때 예외 조항을 미국의 예외 조건을 요청했습니다. 금융거래를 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놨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은행과 우리은행에 이란 중앙은행 계좌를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기업은행과 우리은행에 있는 이란 중앙은행 계좌를 통해서 수출하고 수입하는 돈을 거래할 수 있도록 예외를 허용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내일 모레부터 대이란 제재 본격적으로 금융, 에너지, 운송을 다 차단하게 되면은 기업은행, 우리은행에 있는 이란 중앙은행 계좌와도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니까 이미 몇 달 전부터 기업은행하고 우리은행은 여기 이란과 거래하는 거래처들은 이 무역한 돈 받아야 될 것, 물건을 판 돈, 뭐 지불해야 될 돈 빨리 하라고 경고를 했다는데 신문에서는 크게 내세우지를 않았습니다. 제가 경제신문지를 주로 안 봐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대체적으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트럼프가 중국과 무역 합의를 한다라는 얘기 나오게 일면에 싣는데 사실 저건 정치적 제스처예요. 큰 진전 없습니다. 두고 보세요. 미국은 무역 정책을 저들의 무역 중국을 무역 WTO에서 밀어내는 것을 하나의 미국 우선주의로 가는 보호주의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근간은 무너질 수가 없어요. 안 바꿉니다. 근데 이 이란의 제재는 이 미국의 중일 간의 무역전쟁을 잠깐 휴전한 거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한테 더 직접적인, 크기는 어떨지 몰라도 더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왜 이란을 통해서 기름을 사들이니까. 이란 기름을 제일 많이 사들이는 나라가 중국이에요. 이란 최대 원유 수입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대일로를 통해가 일대를 통해서 길을 만들면서 이란을 그렇게 설득하려고 친중국 그룹도 만들고 난리예요.
그리고 이란이 하는 여러 가지 중동에 있어서, 예? 다른 나라의 내전에 개입하거나 이런데 중국이 알게 모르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다 엮여 있어요. 다 연결돼 있어요. 지금 당장 내일 모레부터 제재를 가하면은 이란이 2016년에 매일 300만 배럴씩 원유 수출하던 것이 거의 반토막이 아니라 100만 배럴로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2016년 17년에 12.5% 성장하던 것이 이 상태로 내일부터 시작이 되면 2019년 들면 바로 이란 경제가 경제 전체의 규모가 4.9% 축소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리알화가 지금 70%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실업난이 1차 제재 시작된 이후부터 불과 몇 개월입니까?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실업난이 어마어마하답니다. 물가 오름세도 지금 감당이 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운송을 할 수 없도록, 이 운송에 대해서는 모든 권한을 누가 갖고 있느냐 하면 유럽이 운송보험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재를 가하면은 운송보험 자체도 국제운송보험에 이란이 들 수가 없어요. 이러면 수출 중단됩니다. 트럼프가 지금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여기에서 8나라는 예외적으로 인정해주겠다 한 나라가 한국, 공개적으로 지금 난 게 한국, 인도, 일본만 나왔습니다. 중국도 당연히 포함됐는데 중국은 미국이 발표도 안 하고 나머지 4개국도 발표 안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 이 이란 석유 수출, 수입을 중국이 수입하도록 하는 것을 예외적으로 인정해 주는 것을 제가 볼 때는 11월 G20 정상회담 후에 미중 정상회담에서 이 카드를 내면서 미국이 북한 비핵화 문제 도울래 안 도울래로 거래를 할 것 같습니다. 거의 절대적이에요. 내가 볼 때는. 우리에게도 이란에서부터 석유를 사오는 것을 그대로 옛날처럼 하라고 얘기를 했지만 조건이 분명히 붙을 겁니다. 우리 정부에게 양을 대폭 축소하라. 다시 말하면 우리 보고 다른 채널을 찾아라는 거죠. 석유를 사들일 수 있는 거. 결국 미국의 고질의 좋은 품질의 기름을 사지 않으면 안 될 겁니다. 이란에서 벗어나. 그것도 유도하는 것도 있습니다.
미국이 이란에 대해서 이와 같은 조치를 취하는 것은 북한을 직접 때리는 것보다, 때린다는 게 꼭 이 폭탄을 내리때는 것보다도 경제라든가 대북 제재 강화하는 것보다 그것도 해야 되지만 그거 하려고 하니까 중국이나 러시아나 한국이 하나도 협조하지 않고 딴지만 자꾸 걸고 더 방해만 놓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중국, 러시아 다 이란과 관계되고 한국도 관계되지만 뚝 떨어져 있는 중동에 있는 국가로서 일단, 그리고 덩치도 전략적 중요성도 북한보다 훨씬 더 큰 이란을 때리면 핵 만들고 어설픈 짓 하고, 에? 이런 이란을 때리면은 북한도 이걸 보고 놀라는 게 있을 거고, 북한보다 파급 효과가 훨씬 더 커지고, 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을 못 도와주면 한국은 말만 지금 도와준다고 시끄럽게 떠들기만 하는데 북한으로 볼 때는 빛 좋은 개살구 상태예요. 돈이 못 가니까. 실질적으로 돈을 도와줄 수 있는 건 이란이니까 석유를 줘도 주고, 그 이란을 이렇게 미국이 집중적으로 힘들게 하면은 그게 바로 간접적으로 북한으로 하여금 핵 가지고 미국에게 장난치지 않고 결국 경제성장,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미국에게 손을 내밀고 엎드려 올 것이다 이거예요. 이게 미국의 계산이에요. 이란을, 북한을 길들이기 위해서 쓰리쿠션식으로 압력을 넣는 게 이 이란 핵 탈퇴입니다. 그런데다가 더더구나 1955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끌고 오던 미 이란 친선조약도 이번에 깼습니다. 미국이 일부러 깬 게 아니라 이런 핵, 소위 말하는 핵탈퇴, 핵 합의 탈퇴 이후에 제1단계 제재를 가하니까 생필품 가격이 막 올라가고 그것도 이게 수출하는데, 예? 제한을 두니까 이란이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를 했는데 사법재판소에서는 방맹이를 두드리면서 미국이 잘못하고 있어. 이 인권적이고 이 인도적인 문제까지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건 곤란하니까 이란에게 생필품은 팔아라 하는데 미국이 콧방귀도 안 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은 열을 내면서 씩씩거리면서 미국 두고 보자. 말은 그렇게 했죠요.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이 미국 제재 하나도 안 두렵다 했는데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지금 물가가 막 오르죠. 리알화가 70% 같이 떨어졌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나라가 폭망 직전이에요. 그리고 이란을 이렇게 제재를 가하면은 결국 석유 최대 수입국인 중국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도 당연히.
석유 수출, 석유 생산을 대폭 줄이면은, 그리고 수입해올 수 있는 양을 대폭 줄이지 않으면 안 되는 예외로 인정해 주는 것도 한시적일 거예요. 8개국한테. 미국에 제대로 협조 안 하면 이것도 어려울 거예요. 결국 미국이 자기 기름 팔아먹기 위한 전략이기도 합니다만은, 이란 제재에 의해서 유가가 지금 배럴당 75 내지 80불로 올라갈 것이라는 게 어제 블룸버그하고 다른 경제 채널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상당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금융위기를 막기 전에 석유 파동을 먼저 겪을지 모릅니다. 그럼 대안을 빨리 찾아야 돼요. 미국이 세계 최강의 에너지국이 됐습니다. 사사건건 이런 내용을 다 들여다보면 하여튼 미국에 밑보이고 미국에 대해서 엉덩이 뿔난 짓을 하면서 미국으로부터 찍히는 짓을 할수록 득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보나마나 미중 무역 합의에 앉아가지고 중국은 미국에게 빌 겁니다. 이란 그 제재 때문에 우리 석유 수입하는 거 방해하면은 우리 진짜 죽는다. 미국에게 북한 비핵화 협조하라면 협조할 테니까 그 제스처죠. 사실은 얼마나 깊이 할지 모르도 일단 시간 벌기 위해서 할 테니까 예외로 인정해달라고. 우리도 지금 예외를 받아놓기는 확정적으로 답은 안 했지만 미국 정부가 한국, 인도, 일본은 예외로 인정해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예외가 분명히 조건이 달릴 겁니다. 수입 양을 줄이고 미국이 원하는 데 협조하고, 미국은 언제까지 이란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것인가 얘기했어요. 폼페이오나 볼턴이 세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테러 지원하지 마라. 시리아 내전에 군사력 지원하지 마라. 군사력 지원하고 군사적인 거로 개입하지 마라. 그리고 핵과 미사일 개발을 전면 중단하라. 이때까지 이 세 가지가 다 이루어질 때까지는 이란 제재를 하겠다. 결국 뭡니까? 이란 제재라는 이 수단 하나를 가지고 너뿐만 아니라 북한도 핵 미사일 계속 개발하면은 이란처럼 힘들어진다라는 메시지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중동에 복잡한 거미줄 같은 테러 지원국 서로 엉키고 뭐 하지 마라. 세 번째는 시리아 내전에다가 개입해서 러시아하고 손잡고 어? 이 엉뚱한 짓 하는 시리아 독재체제 돕는 것 자체가 미국에게 절대 덕되는 거 아니다. 그만둬라. 이 세 개를 그만두면은 제재 멈추겠다라는 거죠. 쉽지 않습니다. 다 이란이 이 일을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따라서 미국의 이란 제재는 꽤 시간을 끌고 갈 겁니다. 뭐 어떤 분석가들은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란 제재가 성공을 못할 수 있다. 왜? 이렇게 제재를 막 가하면은 살기 어려운 국민들이 누구한테 매달리냐 하면은 국가에 매달린다. 정부에 매달리면은 이란은 더 강하게 현 정권 독재 체제를 더 강화할 수 있으니까 안 무너진다. 또 이렇게 제재를 가하면 생필품 같은 가격이 너무나 올라가니까 생필품 장사하는 밀수업자들만 돈을 벌게 되는 희한한 꼴이 될 거다. 제가 볼 때는 부차적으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만 미국이 이런 식으로 이란을 제재를 가하면은 하산 로하니 대통령이 이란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 겁나는 거 없어 하는 수준은 못 될 겁니다. 보세요, 지금. 터키, 파키스탄 다 주저앉고 있어요. 자기 나라 통화 가치가 속된 말로 똥값이 되니까 미국의 제재나 보복에 의해서 다 엎드려 버리는 거예요. 리알화가 70% 가치 떨어졌다 하면 이거는 시간 문제예요. 이란 제재가 북한 비핵화에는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한국 정부는 이란 아닌 다른 채널, 다시 말하면 미국과 협조해서 원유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채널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미국의 비핵화 움직임에 자꾸 딴지를 걸고 뭐 디투어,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니 우리 돈과 철도 놓고 북쪽에 철도 놓고 도로 건설하는데 왜 그것까지 미국의 간섭을 받아야 되나, 허락을 받아야 되는지 묻지 말고 한번 들여다보세요. 왜 받아야 되는지. 그것도 모르고 통일부 장관 하셨어요? 왜 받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유엔사라는 게 뭔지 몰라요? 한미동맹이 뭐라는 건지도 몰라요? 어? 어떻게 방어 차단벽을 다 치우니까 거리로 기 내려오고, 지금 누구 얘기 글을 보니까 통일 전망대 쪽으로 밤중에 차로 북쪽 사람들이 들랑거린다라는 믿을 수 없는 확인되지 않는 제보까지 저에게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버튼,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